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많이 받았던 질문인데요. 캐나다 오면 어디서 사는 게 제일 좋아요? 라는 질문입니다. 기숙사, 홈스테이, 룸렌트 이 세 가지 중에 뭐가 제일 낫다고 단정 짓기는 어렵지만 제가 직접 살아보고 또 주변 유학생들 얘기도 들어보면서 진짜 현실적인 차이를 오늘 솔직하게 이야기해 볼게요. 먼저 기숙사인데요. 학교 바로 옆이라 통학 걱정이 없고 이십사 시간 보안에 관리도 잘 돼서 처음엔 좋아요. 특히 캐나다 처음 오시는 분들, 첫 학기 칼리지 학생이라면 안전면에서 좋습니다. 그리고 친구 사귀기도 너무 쉽죠. 복도에서 마주치면 인사하고 같이 밥 먹고 주말엔 영화도 보고, 이게 기숙사의 매력이에요. 영어 환경에도 자연스럽게 노출이 되고요. 근데 현실적으로는요, 싱글룸은 너무 비싸다 보니까 대부분 이 인실, 룸메가 있는 옵션에서 지내게 되는데요. 같은 방을 쓰는 룸메가 생기는데 이게 또 복불복입니다. 성인이 돼서 누군가랑 방을 같이 쓴다는 게 생각보다는 쉽지가 않아요. 생활 패턴, 청소 습관, 냄새, 소음 이런 게 다 다르거든요. 문화 차이까지 있다 보면 스트레스 받을 때도 많아요. 그래서 저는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비슷한 예산이면 홈스테이가 훨씬 낫다는 결론이 났어요. 홈스테이는 싱글룸이에요. 혼자 쓰는 방이라 프라이버시가 완전히 보장돼요. 조용히 공부하거나 쉬고 싶을 때 너무 편하고요. 식사도 포함입니다. 보통 두 끼, 아침, 저녁 또는 세 끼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대부분은 두 끼로 하는 것 같습니다. 아침은 간단히 시리얼이나 토스트, 저녁은 따뜻한 가정식, 그리고 하루 종일 밖에서 사 먹지 않아도 되니까 훨씬 경제적이에요. 그리고 많이들 걱정하는 게 홈스테이 하면 간섭이 너무 많지 않나요? 라고 하시는데 성인 기준으로는 거의 없어요. 저도 처음에 걱정했는데 딱히 통금도 없고 몇 시에 들어오냐 이런 거 신경 안 쓰세요. 미성년자일 때는 규칙이 많을 수 있지만 성인 유학생에게는 크게 간섭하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딱 하나 굳이 단점을 꼽자면 샤워 시간이 조금 짧습니다. 캐나다는 물 전기세가 비싸서 그런지 십오 분 이상은 좀 길다라는 느낌이에요. 근데 사실 이것도 적응하면 괜찮았어요. 제가 홈스테이를 좋게 느낀 건 진짜 처음 왔을 때 너무 많은 걸 몰랐던 시기였는데 은행 계좌 여는 법, 버스 타는 법, 유심 바꾸는 법 이런 걸 다 홈스테이 가족에게 물어봤는데 정말 하나하나 친절하게 잘 알려주셨어요. 그때는 진짜 이 나라에 이모나 엄마가 생긴 기분이었어요. 처음이라 불안했는데 가족처럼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했죠. 그래서 저는 성인 유학생이라면, 특히 혼자 오시는 분들이라면 기숙사보다는 홈스테이를 추천드려요. 프라이버시도 있고 밥도 나오고 마음이 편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룸렌트. 이건 사실 현지에서 가장 흔한 형태인데요. 학교 근처나 버스로 이십 분에서 사십 분 거리에 하우스를 빌려서 방 하나만 임대해서 사는 방식이에요. 장점은 명확한데요. 일단 저렴해요. 밴쿠버나 토론토 기준으로 한 달에 구백 불에서 천삼백 불 정도면 그래도 괜찮은 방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유롭죠. 기숙사처럼 룰이 있고 한 게 아니라 원하는 대로 생활할 수 있어요. 이거는 자기 관리형 숙소예요. 집주인이나 룸메가 어떤 사람인지 모르다 보니까 운이 나쁘면 곤란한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특히 요즘은 사기 매물이 많으니까 보증금 먼저 달라거나 투어 안 보여주고 계약하자 그러면 무조건 의심하세요. 계약서 꼭 받고 보증금은 송금 기록을 남기고, 그리고 입주 전에 꼭 viewing, 같이 하우스나 콘도 쉐어하는 메이트들을 만나보는 건 기본이에요. 룸렌트는 자기 관리 잘 되고 독립적인 분들한테 좋아요. 영어도 어느 정도 되고 혼자 사는 게 편한 분이라면 완벽하죠. 하지만 처음 오는 유학생이라면 홈스테이나 기숙사로 시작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단순히 월세만 보지 말고 포함된 것도 봐야 되는데요. 기숙사는 식사 포함인 가격을 확인하고, 홈스테이도 두 끼 포함, 세 끼 포함 가격을 확인하고, 룸렌트는 싸지만 유틸리티와 식비가 따로니까 그것도 가격을 확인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예산이 비슷하다면 저는 첫 학기에는 홈스테이가 훨씬 효율적이라고 생각해요. 정리하자면 처음엔 기숙사나 홈스테이로 시작을 하고 적응이 되면 룸렌트로 옮기는 게 가장 현실적인 루트입니다. 혼자서 모든 걸 알아서 해야 하는 유학생활이지만 처음 몇 달은 안정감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기숙사, 홈스테이, 룸렌트 중에 어느 게 더 낫다기보다 내 상황에 제일 맞는 선택이 정답입니다. 도시, 예산, 성향이 다 다르니까요. 그래도 제가 오늘 말씀드린 포인트들 참고하시면 실수는 확실히 줄일 수 있을 거예요. 혼자 유학 가는 분들은 엑스퍼트에서 학교 무료 수속, 학생 비자 무료 대행, 현지 숙소 알선, 핸드폰 개통 모두 도와드리니까 편하게 연락주세요. 그럼 여러분, 안전하고 즐거운 캐나다 생활 되세요. 감사합니다.